이런 식으로, 또 이런 식으로, 또 이렇게 벗겨진 프라이팬 아직도 쓰고 계신가요? 이런 프라이팬의 표면에 쓰이는 코팅 재료가 바로 테플론입니다. 그런데 이 코팅이 벗겨져서 우리가 먹는 음식과 함께 몸속으로 들어간다면 그건 분명히 우리 몸에 큰 해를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. 이 문제를 장기간 대수롭지 않게 넘기다 보면 나중에는 암을 유발할 수 있는 위험성까지 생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마침 저희 방송에서는 요즘 주방용품을 한꺼번에 구매할 계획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프라이팬은 아주 중요한 품목입니다. 그래서 정말 좋은 제품을 골라내기 위해 저희가 여러 공장들과 직접 소통하면서 현재 가공 기술이 가장 앞서 있는 몇 가지 제품을 직접 선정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이 제품들을 가지고 코팅 성능을 끝까지 확인해보는 실험을 해보려 합니다. 어떤 프라이팬이 가장 덜 들러붙는지, 그리고 코팅이 얼마나 튼튼하게 잘 붙어 있는지 그 기술력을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 밤 여덟 시 저희 방송에서 이 실험 전 과정을 모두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들어오셔서 어떤 제품이 진짜 좋은지 함께 확인해보세요.